야, 얘들아, 오늘 키자마자 무슨 뭐 캐릭이 아주 간지나는데?
캐릭이 아주 간지나는데?
트리플S 설치해서 같이 하자. 아, 우리 친구들이 자주 하는 그 게임이랑 굉장히 비슷해, 알았지? 야, 이 자식 잘생겼다, 얘들아. 아, 야, 여기는 교수님들이 아주 바람직하다, 그치? 에타나 교수, 나 이 교수님한테 수업 하나 듣고 싶네. 너희들은 안 그러니? 자, 여기는 여러분들 최종템을 무조건 인게임 내 파밍으로밖에 못 얻어요. 뽑기로는 못 얻어요. 뽑기로, 알았죠? 돈보다는 시간을 갈아 넣는 애들에게 기회를 줘. 돈 많다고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야, 너 이 게임 한번 해봐. 잠을 자고 싶지가 않아. 야, 오늘 나 이거 이 게임 때문에 5시간도 못 잤다니까? 야, 레벨보다는 임마 외도마 아바타 구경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감상하느라 시간을 보낸 거지. 게임을 할 때는 이 사람을 봐. 사람, 알았지? 자, 사람을 봐봐. 캐릭터의 숫자를 보지 말고 숫자 보이지 않는 이 마음을 보란 말이야.
Hey baby, how you doing tonight? I wanna let you know. I wanna tell you just how I feel. I wanna love.
자, 여러분들도 전직하게 되면은 아예 이제 캐릭이 달라진다고 보면 돼요. 지금 여기서 쓰는 거는 말 그대로 기본 기술들이거든. 쪼렙 때 쓰는.
야. 와, 진짜 신난다, 나. 아.
야, 여기서 잠깐만 고민 좀 하자. 프라이슈츠와 제네럴이 있는데 선택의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일단 근데 이게 조금 옷이 야해서 애들이 이걸 좋아하긴 하네, 맞지? 아, 이거 손 가린 거 잠깐만 좀 풀어주고 싶은데 고민이네. 야, 근데 오른쪽이 더 멋있는데? 미안하다. 절대 이것 때문에 화장실 갔다 온 건 아니야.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게 괜찮아. 이게 약간 좀 마법사 같고 약간 좀 총 쏘는 느낌이 나네. 마탄. 프라이슈츠로 전직 들어갑니다. 오, 근데 이거 뭐야? 야, 근데 마탄사 전직하니까 평타가 달라졌어. 아, 이게 마탄사가 사기구나, 평타가. 아니, 근데 마탄사가 평타가 너무 사기야. 이거 봐봐. 야, 이거 진짜 평타 위주로 마스터해야겠다. 야, 스킬 다시 찍어야 되네. 스킬 초기에도 심지어 1600 골드밖에 안 하네. 공짜네, 거의 공짜.
강화. 79. 충전.
신규 스킬 배웠는데, 자, 어떤 기술인지 한번 써보자. 자, 뇌강탄도 아까 강화. 뭐야, 이거? 이게 퉁기는 게 진짜 개사기야. 프라이슈츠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탄을 가지고 노는 직업이네, 이게. 좀 스킬, 나도 위쪽 스킬도 한번 써볼게. 이게 뭐, 마탄을 흡수한다는 약간 그런 개념인데 지금 내가 너무 세가지고서 이 궁극기를 쓰기 전에 던전이 다 끝나네. 이게 전직 전이랑 후랑 딜이 너무 타격인데? 그냥 차이가? 레벨 17레벨. 오! 속박탄! 야, 속박탄 한번 배워볼까? 스킬 초기화를 또 해야겠는데? 애들이 패시브 위주로 마스터라고 했잖아. 패시브 위주로 마스터하면 안 될 것 같아. 춤추는 마탄을 일단 진화를 시키고 뇌강탄 하나만 찍자. 어? 어, 뭐야 이거? 봤어? 속박탄 지르네? 뭐야? 통통통 튕기는 약간 와. 마탄의 향연이란 기술이 개사기예요? 자, 봐봐요 여러분들. 마탄의 향연이 이 기술이에요. 통통통통 봐봐. 진짜 사기긴 하네. 판정도 좋고. 오! 마탄의 향연 맞으니까 딜이 그냥 확 나네? 자, 이제 슬슬 보스 같네. 와.
오, 얘들아, 이제 슬슬 뭔가 좀 어렵다. 레이드 같은 느낌인데? 뭐야, 이거?
야, 연장 챙겨.
자, 100콤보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제가 무기 빼고 하니까, 자, 롤터치 해주시고. 야, 다 죽었는데 콤보가 유지가 안 되나? 62, 64. 안 돼, 콤보.
제발, 얘 죽으면 안 돼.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약한데?
85 콤보, 오케이. triple S 달성했어요. 자, 갑시다. 하지만 역시 40레벨의 힘은 못 이기는구만. 이거 내가 혼자 잡았을 때 겁나 어려웠는데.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이 모바일 게임 치고는 난이도가 너무 퉁타칩니다. 어렵습니다. 안 돼, 깨지마. 자, 잡지마, 잡지마. 잠깐만. 나 한 번만 죽자. 나 한 번만 죽자. 잠깐만, 잡지마, 잡지마. 얘들아, 제발. 괜찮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아, 피격 초기화 시켜야 돼가지고 그랬는데. 아니, 피격 점수 마이너스 18점이라. <clears throat> 그래, 같이 해줘서 다들 고마웠어. 아까 같이 한 애 중에서.